어떤 특정 스킬에 대한 레슨은 사람들마다 신체 스펙도 다르고 골프를 이해하는 그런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이 골프를 원리적으로 이해를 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부터 제 영상은 골프 원리에 대해서, 원리 학습에 대해서만 이제 영상을 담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원리 학습은 그 어떤 골프 전문가가 봐도 절대 딴지를 걸 수도 없고, 아, 이런 원리를 알려줘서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만 담을 예정입니다. 중구난방식으로 이거 올렸다 저거 올렸다 하지 않고 골프의 원리가 궁금하시면 빠다형 채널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할 거니까 잘 보세요. 자, 여러분 야구공을 던질 때 두 손으로 던지나요? 아니죠. 빠르고 강하게 내가 주로 사용하는 팔과 손을 이용해서 확 던지죠. 그래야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던질 수가 있어. 근데 이 농구공은 어때요? 농구공을 한 손으로 슛을 하진 않잖아요. 뭐 덩크슛이나 이런 거 확 꽂을 때는 한 팔로 날아가면서 꽂고 그러지. 슛을 할 때는 자, 이렇게 해서 샥 스냅을 주면서 탁 해야 골대를 향해서 공이 정확히 날아가잖아요. 야구공을 던지는 우리의 궁극의 목적은 가속이에요. 가속. 물론 정확성도 있어야 되지만 궁극의 목적은 확 빠르게 던지는 데 있어. 근데 농구공은 어때요? 농구공은 정확하게 정교함에 있어. 그러니까 골프를 원리적으로 따지면 두 분야로 정확히 이렇게 나눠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멀리 치려는 그런 생각이 있으면 야구의 강속구의 개념을 좀 생각을 하시면 그 원리에 입각해서 연습을 하시면 비거리가 늘어요. 하지만 정교함에서는 벗어날 수가 있다. 이 원리가 그래. 강속구를 던지려면 던질수록 정교함과는 거리가 멀어진다. 근데 농구처럼 이렇게 정교하게 가기 위해서는 골프에서는 그네의 원리를 벗어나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, 자, 그네의 원리. 내가 100번, 1000번을 왔다 갔다 해도, 자, 이렇게 왔던 길로 그대로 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우리가 골프에서 양팔을 조화롭게 쓰는 이유입니다. 이 그네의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그네의 라인에 맞춰서 우리가 정확히 정교하게 힘을 쓸 수 있도록. 그러니까 자, 우리 하체로 힘을 쓸 때 하체를 이 상하체 분리 팍 이게 발동이 된 후에는 자, 그냥 막 이렇게 발동을 하고 팍 발동했는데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벗어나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골프에서 가장 정교함을 요하는 원리는 자, 그네의 원리입니다. 그네의 원리. 하체가 발동함에 내가 여기서 하체는 발동했는데 손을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치면서 걷어올리고 막 이러면서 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딱 100번, 1000번을 쳐도 이 그네 라인을 벗어나지 않도록 딱. 그게 여러분이 정교하고 똑바로 칠 수 있는 안전거리. 여러분의 팍 내려치고 팍 이렇게 해서 아무리 공이 멀리 가더라도 그거는 여러분의 진짜 비거리가 아닙니다.